시간을 좀 절약하기 위해 가지고 제가 몇 가지 nested data structure는 미리 만들어 놨어요. 제가 nested data structure를 만든다고 한 거는 한 data structure에 코드, weather, main, visibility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 각각을 별도의 클래스로 이제 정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코드에 nest된 요 object를 별도의 클래스로 정의를 하고 weather의 경우에는 이게 이론상으로는 이 리스트 안에 여러 개의 요 object가 반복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각각 element를 데이터 구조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만들고 visibility 이렇게 만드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코드라고 하는 구조를 만듭니다. 여기서 final double 이렇게 하고 constructor 만들고 factory constructor from json 만들었죠. 그런데 이 경우에는 제가 nested data structure를 만들었기 때문에 loan하고 let하고 해서 바로 불러오면 되죠. 근데 old flat weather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code loan 이렇게 읽어왔죠. code loan 이렇게 읽어왔는데 여기에서는 nested에서는 요거만 읽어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일단 그 나머지 요 앞에 거는 뒤에 처리를 하고요. loan하고 let만 이렇게 불러오면 됐죠. 자, 그리고 여기에 toJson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weather 데이터입니다. 자, weather 데이터는 리스트인데 요 개개의 아이템을 저희가 만들기로 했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하나의 JSON 평범한 name value pair들의 JSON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id는 integer. 그리고 이게 integer인지 아닌지는 사실 좀 해봐야 하는데 이게 그냥 일단은 더블로 해놓고 하면 나중에 에러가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요런 JSON에 integer인지 double인지는 보통 보면 그 값이 double일 경우에는 802.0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들 표시를 해놔요. 그래서 요건 제가 해보니까 integer더라고요. Integer. 그 다음에 main 값 string, description, icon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그냥 평범한 name value pair이기 때문에 from json도 똑같은 이런 아까 위에 코드하고 똑같은 구조가 됐죠. 자, 그 다음 main입니다. Main은 temp feels like, temp min, temp max, pressure, humidity가 있는데 요 두 개는 integer 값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 읽어오는 게 보면 여기서는 이제 snake case에서 읽어오는데 제가 보통 이런 프로그램에서는 camel case를 쓰죠. Snake case를 읽어오는데 이것도 1차원, 그러니까 nest 되지 않은 구조처럼 되어버렸죠. 자, 그러면 여기에 toJSON도 만들었고 그러면 이것들을 포함하는 어떤 데이터 구조를 지금 만들어야 되는 게가 남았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품는 데이터 구조의 이름은 class old nested weather 라고 WATH weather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일게요. 그리고 이거 final core core. 자, 요게 위에 정의한 구조죠. 요렇게 요거를 지금 property로 이제 가지는 거죠. 그 다음에 final 그 다음 게 weather인데 weather는 리스트 타입이 되는 거죠. weather의 리스트가 돼서 weather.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final main main 하고 final main type, 그 다음에 final integer visibility, visibility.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이거 constructor 이거 만들어야죠. 자, 이거는 named constructor로 바꿀게요. Named constructor로 바꿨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가 from json을 만들어야 되죠. 이 from json은 factory constructor로 만들 건데 old nested weather from json 하고 이거는 map string dynamic json 하고 그 다음에 return old nested weather 하고요. 자, 첫 번째로 code는 어떻게 이게 이 nested 된 거에서 불러오냐면 code from json 에서 불러오는 거죠. from json의 json code. 자, json code에서 불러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weather를 해야죠. 자, weather는 제일 마지막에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main from json 하고 json main 이렇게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visibility visibility는 그냥 이거는 여기서 json 네 visibility name value pair만 있으니까 json visibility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 weather는 그냥 여기에 weather from json을 하면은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리스트니까. 예, 그죠? 그러니까 리스트니까 그냥 weather 그걸 하면 안 되고요. 자, 여기서 json 하고 weather를 가져오면 이 json weather가 리스트가 되는 거죠. json weather가 리스트가 되는 거죠. 자, 요거를 map function을 부를 건데 제가 타입을 알려줘야 되니까 리스트 하고 그다음에 as list로 하고요. 여기서 map element, 요 element는 만약에 element가 null이면 null로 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weather from json 하고 e 요 e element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map해서 쫙 돌리는데 그 각각에 대해서 weather from json을 부르는 거죠. Weather from json, weather from json을 부르고 이게 map function이니까 이걸 다시 저희가 여기서 to list 이렇게 해줘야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nested 된 data structure로 만드니까 어떻습니까? 이 flat한 구조로 이렇게 만든 것보다 이렇게 아주 이 map의 구조가 굉장히 난하죠. 그거보다는 훨씬 깔끔해졌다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리스트가 있어도 이 개별 데이터 구조에서는 그런 어떤 리스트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이 이 최종적으로 그거를 모으는 데서 그 리스트를 처리를 해주면 됐었죠. 자, 훨씬 깔끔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면 to json 그리고 from json 그리고 뭐 이런 constructor 구조를 계속 매 구조마다 만든다는 점은 변한 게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이용하는 거를 해봐야죠. 그래서 nested weather screen으로 가서 할 건데 이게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open weather screen에서 있던, 아, open weather가 아니라 flat weather에서 했던 거를 카피를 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아까 그 flat weather 했던 거를 그대로 이제 다 카피를 해왔어요. nested weather 이렇게 카피를 해 와서 get weather에서 불러오는 것도 데이터 구조 변경을 해줬어요. 근데 지금 뭐 제가 여기서 프린트 하려고 toJSON을 했는데 toJSON을 생각해 보니까 만들지 않았어요. 요건 좀 이따 살펴보고요. 보시면 Nested data structure로 만들었지만 from json에서 불러오는 거는 하나도 안 바뀌고 똑같다 이거죠. 그죠? 왜냐하면 우리 internal하게 처리했기 때문에 여기서 달리 달리 별달리 처리해 줄 이유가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데이터도 snapshot has data에서 이름만 제가 old nested weather라고 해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액세스 할 때 nested 데이터 구조가 그대로 이제 반영이 되는 거죠. code.run weather.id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weather는 data structure, 그러니까 리스트 structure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weather를 액세스할 때는 weather 0.id 됐죠. 만약에 이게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었다면 weather 만약에 1이 필요했다, weather 2, 1, 2가 필요했다, weather 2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flat하게 데이터를 만들어 놓으면 quick하게 접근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예상치 못하게 이게 우리가 weather를 그 지역에 확률상 뭐 두 개 또는 세 개를 알려줘야 되는 일이 왔을 때는 저 flat한 데이터 구조, 아까 처음에 했던 flat한 데이터 구조는 전혀 확장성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메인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Main main.humidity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visibility는 바로 액세스를 하면 되죠. 자, 그러면 이게 남은 게 이제 toJSON을 만드는 거를 이제 잊어버렸으니까 여기 old nested weather로 가서 toJSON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map string dynamic to json return code to json. 여기 아까 to json method 다 만들어 놨었죠? 그리고 여기에 weather 요건 좀 이따가 하고요. 그 다음에 main to json. 자, 만들어 놓은 것도 불러면 됩니다. 그리고 visibility는 visibility라고 그냥 하면 되죠. visibility. 자, 이 weather는 리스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weather dot map 하고 이 element e to json 하시고 요거를 다시 리스트로 바꿔줘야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요 toJSON function을 정의를 했기 때문에 nested weather의 모든 작업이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hot restart 하고 Nested data structure 눌러보겠습니다. 자, nested 똑같은 결과가 나왔죠. 똑같은 결과가 결과는 똑같이 나왔지만 이 flat하게 quick하게 접근했던 data structure는 상대적으로 flexibility가 굉장히 떨어질 뿐만 아니라 에러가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데이터 구조가 되는 거죠. 확장성도 상당히 떨어지고요. 그리고 이런 식의 구조를 만들어 가지고 직접 리스트를 처리를 한다고 생각하면 복잡도가 더 높아집니다. 자, 그런데 old nested weather는 여기서 보여드렸던 이런 것들의 구조를 아주 충실히 반영을 했죠. old nested weather는 굉장히 충실히 반영을 하고 그게 가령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처리를 그거를 다 끌어모으는 데이터 구조에서 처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깔끔한 거죠. 근데 이것도 이런 거를 만들면 상당히 복잡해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생각해 보면 또 nest가 더 됐다 생각을 해보면 그 복잡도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늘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from JSON to JSON 이거 매번 만드는데 이렇게 안 만들고 그냥 만들어 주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게 바로 JSON serializable이라는 게 해주는 겁니다. JSON serializable도 물론 setup cost가 있어요. 뭔가 setup을 좀 해야 되는데 그 setup이 처음에는 좀 귀찮게 느껴져요. 쓸데없는 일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거를 충분히 감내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걸 안 한다면 우리가 from JSON to JSON 이 구조 매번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거를 끌어모아서 이 리스트를 해주는 function을 우리가 또 만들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걸 안 하고 몇 줄에 우리가 코드를 넣어 가지고 그걸 자동화할 수 있다면 그걸 안 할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JSON serializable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